안녕하세요. 따봉TV입니다. 제가 영상 편집 중에 게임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제 핸드폰만 그런지 지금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브롤스타즈 상황이 약간 조금 불안정한 것 같아요. 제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처음 화면에서 약간 서버 연결 중 뜨고 콘텐츠 다운로드 이렇게 화면이 뜨네요. 네. 그리고 뭐 게임하는 부분에서 뭔가 추가적인 그런 것도 없고, 네, 혹시 몰라서 다시 나갔다가 들어와 볼게요. 이게 계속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운로드를 이렇게 시도를 하는 그런 화면이 계속 뜨더라고요. 네, 뭐를 계속 다운받는 건지, 네, 빨리 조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콘텐츠 다운로드 이 화면뿐만 아니라 제가 확인을 조금씩 해봤어요. 해봤는데 브롤스타즈와 비트스타라는 게임이 약간 콜라보? 약간 그런 공식 홈페이지에도 있는데 거주 국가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고 저렇게 멘트가 뜹니다. 이런 부분은 빠르게 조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